자, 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알아보는 추천 알고리즘 속 딥러닝 발표하게 된 발표자 오원준이라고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중에 정확하게 추천 시스템이 뭘 하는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개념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시스템이라는 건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다양한 아이템 풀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쉽게 선택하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이에요. 이제 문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추천 시스템이 어떻게 알고 추천을 해주는가에 관한 거죠. 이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추천 시스템을 하나의 함수로 가정하고 황상민에게 휴대폰을 추천해주는 그런 추천 시스템이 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건 우선적으로 황상민이 어떤 사람인가를 생각하고, 그리고 아이폰, 갤럭시, 블랙베리 이런 콘텐츠들이 어떤 사람들이 좋아하는지를 먼저 분석한 다음 그걸 가지고 추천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추천 시스템을 우리가 Content Based Recommendation이라고 부릅니다. 또는 직관적으로 생각하기는 어렵겠지만 황상민이랑 비교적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유저들에 대한 정보들을 가지고 추천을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유저와 시스템 간의 interaction 정보를 가지고 추천하는 추천 시스템을 Collaborative Filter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황상민에게 휴대폰을 추천하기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마구 잘 활용해서 추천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일이겠죠. 자, 그래서 추천 시스템에서 어떤 데이터를 사용해서 추천하는지까지는 알았으니까 과연 이 데이터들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추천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 많아요. 아까 얘기했듯 Collaborative Filtering, Content Based Recommendation도 있지만 이걸 섞는 방법도 있고 Knowledge Based한 방법도 있고 기타 인기 순위로 나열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대분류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은 소분류들이 있기 때문에 모두 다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추천 시스템 중에서도 유저 간의 interaction 정보를 사용하는 Collaborative Filtering 중에서도 model based한 방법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딥러닝 기반 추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봤던 함수로 돌아와서 여기서 딥러닝을 어디에 이용할 수 있을까요? 자, 쉽게는 첫 번째로 황상민과 황상민의 정보, 주변인에 대한 정보, 또는 아이템에 대한 정보, 이런 데이터들에 대해서 embedding을 만들어주는 피처 추출기로서 딥러닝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말 그대로 추천 시스템 자체 모델을 만드는 그런 용도로서 딥러닝을 사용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만 해서는 이해가 잘 안 되실 것 같아서 구체적인 예시로 유튜브에서 어떻게 딥러닝을 활용해서 추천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는 2010년부터 2019년까지 총 3개의 추천 알고리즘 논문을 발표했었는데요. 오늘은 딥러닝하고 관련돼 있는 2번하고 3번 논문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논문은 2016년도에 나왔던 Deep Neural Network for YouTube Recommendations라는 논문입니다. 설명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유튜브가 모델을 구성할 때 고민했던 세 가지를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케일인데요. 기존의 고전적인 추천 알고리즘들은 굉장히 작은 상황을 가정하고 만들어져 있었어요. 근데 알다시피 유튜브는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죠. 그래서 사용자 아이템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도 빠르게 학습하고 그리고 빠르게 참조할 수 있는 모델이 필요한 거죠. 두 번째로는 새로운 영상이 너무나도 빨리 올라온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업로드되는 아이템을 빠르게 반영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저 데이터의 노이즈가 너무 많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면 유저 시청 기록이 있다고 해볼게요. 과연 우리가 영상을 봤다고 해서 그 영상을 선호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아니면 단순히 오래 봤다고 해서 또 선호한다고 할 수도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켜놓고 잘 수도 있으니까요. 아니면 또 아이템 정보를 이야기를 해보면 유튜브 영상들을 들어가 보면 세부 사항이나 제목을 제대로 적지 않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데이터에 노이즈가 많이 껴있기 때문에 robust한 모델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나오는 모델들을 이해하실 때는 이런 세 가지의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중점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모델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유튜브는 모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해결을 합니다. 크게 Candidate Generation하고 랭킹 모델인데요. 유튜브는 왜 이렇게 두 개로 나눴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과연 우리가 모든 영상을 랭킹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유튜브에 들어가게 되면 처음에 우리 눈앞에 보이는 영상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아무리 많아도 한 10개가 안 될 것 같죠. 그럼 그 10개도 안 되는 몇 개의 영상을 위해서 계산 비용이 높은 랭킹 모델의 모든 아이템을 넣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일 겁니다.
그래서 유튜브는 속도가 빠른 candidate generation 그리고 정교한 랭킹 이 두 가지 모델로 나누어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네, 첫 번째로 앞에 있는 candidate generation은 Extreme Multi-Class Classification으로 보면 될 것 같고 랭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한 Logistic Regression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candidate generation 모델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너무 복잡한 모델들을 많이 봐와서 굉장히 간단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일종의 multimodal 데이터를 이용하는 multi-class classifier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클래스가 굉장하게 많은 거죠. 아이템 하나하나가 영상인 겁니다. 자, 그러면은 모델에 들어가는 인풋부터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풋은 어떻게 넣냐 하면 이전에 우리 학회에서 다뤘던 DeepFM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여러 가지 feature들을 concatenate해서 넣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시청을 완료한 영상들의 embedding 평균, 그리고 검색 토큰들의 embedding 평균을 넣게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자의 geographic 그리고 젠더 같은 demographic feature를 넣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했던 점은 인풋으로 넣었던 영상들의 나이 정보에 대한 example age를 feature로 넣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인풋으로 넣어야 될 동영상들은 무엇이고 또는 레이블로 넣어야 되는 동영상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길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런 추천 시스템 모델에서는 next prediction과 비슷한 방식으로 예측합니다. 즉, 사용자는 최근의 기록을 바탕으로 다음의 예측을 원하기 때문에 랜덤으로 뭔가 레이블을 뽑아서 주변 정보를 가지고 예측하는 것보다는 이전의 정보를 가지고 예측하는 그런 dataset을 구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스케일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죠. Train과 inference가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이루었나를 보니까 일단은 multi-class classifier였잖아요. 그럼 100만 개에 대한 비디오 embedding이 있으면 여기다가 user embedding을 다 내적한 후에 cross entropy를 구하는 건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word2vec에서 사용했던 방식과 유사하게 negative sampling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뭐 대충 어떻게 할지 감은 잡히는데 논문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지는 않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inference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굉장히 특이했는데요. User embedding을 query로 해서 비디오 embedding을 찾는 검색 시스템으로 이 시스템을 전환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multi-class classification으로 구한 이 벡터들이 성질이 검색 리트리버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벡터와 굉장히 유사하다고 해요. 그래서 검색에서 사용되는 이런 유사 KNN 알고리즘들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100만 개의 영상들을 넣어서 한 500개 정도의 랭킹에 들어갈 인풋을 뽑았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그 500개의 인풋을 가지고 직접 유저에게 보여줄 아이템들을 나열해야겠죠. 랭킹 시스템은 그래서 직접적으로 유저에게 노출되는 만큼 굉장히 정교한 고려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모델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것도 그렇게 복잡해 보이지는 않죠. 그런데 정말 특이했던 점은 인풋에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알던 딥러닝 모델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다양한 피처가 들어가게 돼요. 아까 봤던 것처럼 이전 영상들에 대한 평균 embedding이 들어가고 또는 뭐 추천할 영상 embedding 또는 평점이 높은 영상에 대한 embedding 또는 추천할 영상에서 그 채널에서 몇 개를 봤었는지 아니면 주제를 언제 봤었는지 아니면 나랑 비슷한 사람들은 이 영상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니면 또 뭐 이런 잡다한 정보들이 다 한 번에 concatenate 돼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논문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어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알던 딥러닝과 조금 다르다는 거죠. 비즈니스 insight가 들어간 feature engineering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논문에서 소개했던 아주 단적인 예시를 하나 보여주자면 단순하게 유저 정보와 어떤 영상 정보만을 이용해서 추천했을 때는 이 파란색 baseline 모델처럼 보였지만 이 유저가 봤던 영상에 대한 나이 정보를 같이 제공하는 순간 빨간색처럼 실제 양상과 비슷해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뭐가 들어가야 잘 나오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재밌는 구절이 나와요. 추천 시스템 전체를 디자인하는 것은 과학이 아니라 거의 예술이다 라는 <laughs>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논문은 2016년도에 나온 굉장히 오래된 논문이니까요. 비교적 최신인 2019년도 논문에서는 어떻게 발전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ecommending What Video to Watch Next, A Multitask Ranking System이라는 논문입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두 가지 나오는데요. 이 추천 시스템에는 고질적인 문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서는 안 다뤘었는데요. 첫 번째는 objective, 학습 목표이고 두 번째는 bias, 데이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즉, 무엇을 목표로 학습할 것인가가 굉장히 모호하고 그리고 무엇을 사용해 학습할 것인가가 굉장히 모호합니다.
그래서 학습 목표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과연 우리가 어떤 영상을 좋아한다라고 했을 때 이걸 어떻게 계량할 수 있을까요? 서두에서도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모호하겠죠. 과연 사람이 클릭했다고 해서 충분할까요? 아니죠. 클릭했지만 싫어해서 나갔을 수도 있겠죠. 근데 또 나가지 않고 오래 봤다고 좋아하지도 않았습니다. 보고 켜놓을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유튜브는 다양한 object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가 engagement objective고요. 두 번째가 satisfaction objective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는 동기죠. 말 그대로. 클릭을 하고 얼마만큼 남아있냐 이런 문제들이고, 뒤에 것들은 실제로 이 사람들이 좋아하는가에 대한 직접적인 정보, like나 rating 같은 정보를 예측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의 목표, 그리고 세부적으로는 여러 가지의 task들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는 multitask learning 모델을 유튜브가 구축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추천 시스템 모델은 일종의 multimodal 모델이죠. 근데 multimodal 모델에서 multitask learning을 하는 경우에는 이 task별로 modality 간 상호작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정보를 공유하는 이 shared bottom layer를 두는 게 굉장히 모델에 해로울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유튜브에서는 MMOE라는 새로운 구조를 차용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말만 새로지 사실 지금은 굉장히 구식인 모델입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말하면 특정 task에 어느 모델을 얼만큼 쓸 건지 선택하는 게이트를 추구하는 건데요. 일종의 앙상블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편이 지금 모델이 차용하고 있는 구조고, task 1이 engagement, task 2가 satisfaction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데이터 이야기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이 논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전에 기본적인 개념 이야기를 하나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바로 filter bubble이라는 개념인데요. 이 사용자가 맞춤 추천된 특정 데이터만을 접하면서 이 모델이 계속 학습을 하는 거죠, 반복적으로. 그러면 사용자가 다른 정보를 접하지 못하고 특정 정보만을 계속해서 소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적으로 조금 접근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피드백 루프가 형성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저가 추천된 아이템을 선택을 하게 되면 다시 알고리즘에 유저가 선택한 그 기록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 알고리즘은 추천된 아이템을 또 유저가 선호한다고 판단을 해서 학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그걸 또 유저가 선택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피드백 루프를 돌면서 데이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상황이 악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딥러닝에서는 우리가 NLP나 CV task를 할 때 그런 이야기들 많이 했잖아요.
데이터를 마구 늘리면 해결된다. 물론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우리가 예측하려고 하는 어떤 로스나 어떤 평가 지표에는 순위가 높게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윤리적으로나 어떤 개념적으로 봤을 때 그런 추천은 좋은 추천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유저가 추천을 통해서 들어갔던 영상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어떤 데이터베이스적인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유튜브는 이걸 굉장히 brilliant한 방법으로 해결을 합니다. 바로 position bias라는 개념을 이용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영상을 추천된 거를 보면은 다들 첫 번째 페이지의 첫 번째 메뉴에 있는 영상들을 주로 클릭을 하죠. 그래서 이 과거에 아이템이 추천되었던 포지션, 그리고 디바이스 정보, 이런 위치 정보들을 종합해서 bias를 형성하고 최종적으로 판단되는 어떤 값에 가중하는 방식으로 이런 문제를 해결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는 WideNDB라는 그런 모델에 대해서 나중에 궁금하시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2019년도 당시에, 사실 2019년도 전에 썼던 유튜브의 알고리즘입니다. 생각보다 아까보다는 조금 복잡해 보이죠. 자, 여기까지 2019년도까지의 유튜브 알고리즘 여정이 끝났습니다. 그 이후로부터는 공개된 정보가 없어서 알 수가 없겠죠. 근데 지금 2023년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여기서 끝나면 굉장히 아쉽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지금 추천 시스템의 현 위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앞서 굉장히 많은 알고리즘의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문제는 2023년인 지금까지 계속해서 풀고 있는 미해결 과제라는 점들입니다. 예를 들면 이 평가 방식에 대한 논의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과연 유저가 좋아한다는 건 뭔지, 또 어떤 추천이 좋은 추천인지, 또 어떤 추천을 해야 회사가 더 이득을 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명확한 평가 기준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딥러닝 모델은 아시다시피 다 이제 블랙박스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이 공정성과 윤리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많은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건 이제 데이터에 대한 문제죠. 여전히 너무 많이 사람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떤 scalability에 대한 많은 고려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아는 딥러닝이 발전하는 만큼 추천 모델도 계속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또 추천 모델을 강화학습으로 실시간으로 성장하는 그런 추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bandit 알고리즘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 앞에서 느꼈겠지만 앞에 정보로 뒤를 예측하는 그런 next prediction 같은 개념들 때문에 RNN이나 트랜스포머 같은 구조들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런 건 이름도 있어요. Session Based Recommendation이라는.
그리고 또 유저와 유저 사이의 관계, 아이템 사이의 관계, 뭐 이런 관계들에 집중하게 되면 그래프가 떠오르죠. 그래서 GNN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 추천할 때 설명을 써주면 굉장히 추천이 성능이 올라간다라는 그런 이론도 있습니다. 그래서 XAI를 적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LLM도 역시나 편승하죠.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추천하는 그런 모델을 만드는 작업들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나기 전에 잠깐 논문 소개를 하나 하자면 이 논문은 2019년까지의 딥러닝 기반 추천 시스템들을 총 정리해 놓은 논문입니다. 만약에 추천 시스템에 관심이 있다면 이 논문을 읽어보는 걸 다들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추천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읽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주니어분들 좀 있으면 Deep into Deep 끝나잖아요. 혹시라도 추천 시스템 스터디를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유롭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